자, 오늘 1월 1일이네요. 1월 1일 기념으로 여러분들에게 육개장을 줄지 아니면 쫄쫄 굶을지. 제가 제일 자신 없어라는 보스입니다. 솔직히 우엘보다 자신 없음 메이븐이. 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. 시간은 나의 편이야. 퀸 메이븐 잡는데 45분 걸렸다고? 오케이, 난 50분 걸린다. 질 수 없지. 왜 똥똑 하나 흘렀어? 아니 왜지? 두 개나 흘렀네? 아씨, 너무 급하게 했나? 아, 똥똑 너무 안 이쁘고 최악이네. 아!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. 아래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대실수. 아, 이거 화염도 좀 잘못 탔어. 아, 실수했다. 이거는 내가 못했음. 아, 씨, 바본가? 아, 이걸 실수하네. 이거는 제가 완전히 최악의 실수를 했는데, 아, 메이븐 때는 왜 항상 실수를 하는 걸까? 내가 이제 설명을 하자면 바닥이 너무 지저분하니까 아, 똥똥만 잘 깔자 이 생각만 하고 직사 패턴 이거를 생각 아예 안 해버린 거야. <clears throat> 죽었는데 왜 캐릭이 있냐고요? 아, 이거 그거라서. 원래 키우던 거 있었어요. 3호기.